그리고 영상 보러 온 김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고 남들도 다 눌러달라고 하더라고. 싫으면은 누르지 마. 댓글에다 패드립도 좀 쓰지 말고. 뭐야? 죽나요? 안 죽네요. 와우, 11르 멋있어. 아! 갱플한테 줬어, 저 새끼 저거. 뭐야 이거. 저격했네 이 새끼 이거. 또 막으러 오겠지? 절대 못 먹습니다. 먹을걸. 뭐 사왔어? 신발 사왔네. 이 신발놈이. 플레 텔 빠졌지 않을까? 텔 지금 빠졌지. 죽었다. 저거 맞으면 안 됐는데. Bottom은 또 왜? 텔 와드 박아줘, 와드. 와드 없니? 와드 없냐고. 아니, bottom 또 곡소리 나네. 이거 뭔 날이야, 이거?
아, 겁나 세다. 아니, bottom 이거 말이 돼? 왜 내 bottom은 항상 지는 거야? 응? 내 bottom은 왜 지는 거냐고요. 탑 입장에서 bottom이 이렇게 죽잖아? 따도 불편해. top을 따도. 결국엔 지겠구나 이 생각 들고. 빨리 이걸 찍어야 돼. 아이고, 또 그라가스가 적재적소에 또 와불었네. 와, 저 쓰레쉬 저기 안 죽는다니까? 아우, 좋아. 여진이네, 여진. 그래, 탑 오지 마. 렉사이야. 그 bottom 원숭이들 사람 만들어줘. 아야. 만기 후계자라는디? 내가 지금 Q를 의미 없게 쓰는 것처럼 보여도 제 입장에선 엄청난 압박이고 그 압박은 CS차로 알 수 있어.
저 아마 그게 없을 거야, 지금. 헬이 없기 때문에 채굴 한 칸 10가능. 괜찮습니다. 나랑 게임을 하고 싶은 시청자가 있을 때 설렁설렁 하는 것도 매너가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한번 신명나게 후들겨 패주는 것도 그 나름의 배려라고 생각을 해. 신발을 샀다는 거는 라인전에서 좀 더 패겠다는 거야. 별로 먹었네. 오케이. Bottom in했다. 근데 왜 카르마가 더블이니? 더블 데스를 당한 게 아닌 게 어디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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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들어가. 아니. 다행. 야스오가 공이 없었나? 6, 5, 저거 못 채워볼까? 4, 3. 한 칸 채굴하고 여기서 지금쯤 리콜을 눌렀겠지? 그럼 지금쯤 가갖고 또 괴롭혀주는 거지. 뭐야, 나 저 채굴머니 안 들어왔냐 혹시?
다 올라왔어. 11호 미쳤어. 서포터 빠지고 거 보고 들어간 거 좋은데 타워 안으로 그냥 앞을 꼽아먹었네. 아, 쟤 화났잖아. 카르마 화났어. 카서스 궁은 진즉에 패치가 돼갖고 지금 관뚜껑을 못 열고 있습니다. 좋아. 섭섭한 친구 아주 좋아. 야, 이게 서포터는 문제가 없어 보니까 이런 장면을 보면 문제는 원딜인데 카서스 궁 그게 지금 현재 버그야. 그러니까 간헐적으로 발생을 한대. 카서스 궁이 재롱잔치나 블라디 피웅덩이, 앨리스 점프 이런 거에 들어가더라고. 근데 그게 다 들어가는 게 아니야 또. 이거 아직 안 먹었네. 이렇게 탑이 밀리잖아? 여기 정글까지 이렇게 먹히는 거야. 에이씨. 점프도 나이스. 블루 쪽에 시선이 이렇게 끌리면 이렇게 bottom이 다이브를 당하는 것이고. 야, 이긴 것 같다 이 판. 초반에 bottom 쌈박질하고 난리 쳐갖고 아주 아직 이기지 않았어. 정글을 파먹을 때도 항상 아군 정글의 위치를 봐야 돼. 저놈이 먹으러 오는구나. 그러면은 먹으면 안 되고, 이런 골렘 같은 거는 웬만해서 먹어도 돼. 잘 안 오거든 여기. 오히려 이거를 먹어주는 게 아군 정글러한테 마음의 평화를 심어줄 수가 있어. 이게 정글 하는 애들 특징이 아군 정글이 남아있으면은 막 갱가기가 싫고 막, 아, 저거 정리해야 되는데 저거 먹어야 되는데 동선 이쁜데 막 강박관념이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남아있으면 갱킹을 효율적으로 못해. 그래서 이렇게 골렘 같은 거 맛있게 먹어주면 갱도 잘 다니고 하지.
어? 나 죽냐? 어, 뭐야 저거. <laughs> 개 낚였네. 아칼리 스탑러커 당했네. 이거는 뒤를 조금이라도 땡겨 쓰기 위해서 이거 가자. 더블 킬. 안 죽냐? 죽었고. 이래서 콩콩이를 드는 거야. 마지막에 하나 슉 날아가는 거 봤지? 콩콩이 이래서 드는 거야. 유튜브 댓글 가끔 보면 콩콩이 쓰레기인 것 같은데 왜 드시나요? 이러는데 이래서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아까 망자의 궁가 망자의 함인가 그거 산 게 옳은 판단이 됐지. 이게 11을 카르마면 bottom이 진짜 셀 텐데 내가 알기로. 일단 top을 주도권을 내가 꽉 잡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 내가 주도권을 잡고 이렇게 막, 이건 아군 정글이긴 한데 적정글 세벼 먹고 막 깊이 들어갔고 막 타워 갈기고 그러니까 아군이 좀 편한 것 같은데 너무 편한가? 야스오가 여기 있으면 사실 쟤 나 이기거든? 쟤가 날 이기거든? 근데 왜 쫄아있는지는 모르겠네. 오, 마음의 눈을 가졌네. 이 새끼가 진짜 뒤질라고. 가라! 보면은 전라인이 전방 압박 중이지. 라인이 이렇게 밀려있잖아, 적팀으로. 그러면 이 현상 유지만 돼도 골드 차이가 벌어져. 리플레이로 보면 알 거야. 그게 왜냐? 적정글을 빼먹거든. 우리는 미니언을 좀 땡겨서 먹고, 땡겨서 먹는 게 아니라는 게 이제 아군 타워로 당겨서 먹는다는 게 아니라 먼저 먹기 때문에 골드가 먼저 수급이 되는 거야. 그리고 보면은 CS가 어느새 20분이 안 되는데 213개잖아. 이게 왜 그러냐. 적정글이랑 아군 골렘을 같이 파먹으니까 말이 안 되는 CS가 나오는 거야.
그럼 반대로 정글은 CS 차가 나지. 얘가 적잖아. 그게 왜 그러냐. 여기 있는 걸 못 먹으니까. 그러니까 롤이란 게 이제 상대 것을 빼앗는 게임이기 때문에 탑 주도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정상적인 게임이라는 가정하에 탑 주도권은 굉장히 중요해. 특히 카서스 상대로 탑 주도권을 내주면 답이 없어. 이 진홍곡 때문에. 난 지금 아무 생각 없이 파밍만 하는 것처럼 보여도 맞아, 아무 생각 없이 파밍만 하고 있어. 근데 게임은 이길 거야. 렉사이 죽으면 어떡해. 3코어 떴고 바론이 떴잖아. 이러면은 bottom으로 가는 거야. 항상 먹고 싶은 오브젝트의 반대쪽으로. 방금은 이제 아, 이 새끼 이거 맵을 안 본다는 증거지 저게. CS 신기록 내기 하는 판 같네. 아군 정글도 많이 훔쳐먹긴 했는데 그래도 저 거를 좀 많이 빼먹었거든. 탑이 3렙 차이. 근데 결국엔 이 갱플이랑 서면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얘가 뭐 막 돌진기가 있는 챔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씨, 이거 텔 타기 싫은데. 또 잡았고. 야, 내가 막고 있는데 그거 네가 빼지면 어떡하냐. 뭐야 이거. 어디서 날아왔어. 아, 카르마 진짜 좀비 같다. 그냥 leash 좀 해주고. 얘들은 정글 먹는 게 미숙하니까. 뭔가 날아올 것 같은데?
우! 야, 뭐해 임마. 7초, 07초, 대형사고 7초 전. 야, 카르마 겁나 잘하네. 이거. 나 데캡. 라중모, 옳지. 게임을 잘하잖아? 여기 알아서 막 받친다고. 핑 한 번에. 마방템 없지? 이러면 라중모부터 갑니다. 지금 이제 텔이 없는데, 11호야, 네가 거기 밀고 있으면 안 돼. 이 봐라, 이 고문관 같은 놈, 이거. 아이씨. 자, 이러면 아군을 바론으로 보내면 돼요. 여기 오지 마시고. 아이, 11호는 대단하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야스오를 잘랐잖아? 미드 야스오를? 그렇기 때문에 이 네 명이 바론을 가고 내가 여기를 밀고 공지원을 해주면 바론이나 bottom 억제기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 돼, 저기. 그러니까 여길 막으러 온다. bottom을 막으러 온다. 그러면은 아, 나 bottom을 막으러 오면은 바론을 그냥 먹으면 되고, 바론으로 가면은 평타로 이거 쳐서 부시면 되고. 다시 bottom으로 갑니다. 게임은 이겼어. top이 지금 차이가 겁나 나고, 원딜이 사람이 아니어도 이거 들고 있으면, 원숭이한테 막 샷건 들려주면 그래도 살상력이 있는 거거든. 맨손 맨발인 사람이랑 그 AK 들고 있는 원숭이랑 붙으면은 AK 원숭이가 이길 거 아니야. 쏘는 방법만 알면. 그것처럼 이렇게 결국 템빨 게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겁니다. 야스오가 끝났다. GG. 아, 그래도 막판에 한 번 이기고 가네. 잘했어. 렉사이 잘했고, 렉사이 잘했고, 요 새끼는, 게임하지 마. 아, 근데 이거 뭐냐? 뭐 하나 비는 거 같지 않냐, 여기? 왜 이게 세 개밖에 없지? 네 명에? 리포트 한 번도 못하냐, 이거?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